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 오늘 또 금요일 저녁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오늘 저녁에는 양보하며 사는 그리스도인 그런 제목으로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 그 아브라함과 그 롯의 그 지역 땅을 나누는 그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 우리가 시골에서 다 자랐지 않습니까? 토종닭 뭐 이런 또 닭 종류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 닭들을 집에서 기르는데 그 닭들을 모이를 이렇게 주려고 할 때 보면 어디에 가서 놀든지 돌아다니던 닭들이 막 모여들어 가지고 닭 모이를 서로 먹으려고 막 앙탈을 부리고 날개짓을 하고 어떨 때는 막 깃을 사납게 세워가지고 싸우는 듯한 그런 기세를 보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크면서 생각해보면 야, 참 생존의 문제는 바로 이런 거구나. 생존의 문제는 정말 이렇게 수악하고 그리고 거세고 그리고 거친 그런 현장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드라마라든지 영화 이런 부분들을 보면 알겠지만은 실제로 우리 인간 세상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생존 경쟁의 한복판에서 조금의 더 돈을 벌기 위해서 또 상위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뭐 등 하여간 더 나은 어떤 것들을 추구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제치고 밟고 일어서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정말 삭막하기 그지없는 인간사 그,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다 좋게 여겨서 일종의 그것을 생존 경쟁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생존 경쟁의 현장은 참 녹록치가 못하고 그리고 불편하고 그리고 사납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뭐 깡패가 좀 나오는 그런 조폭이 나오는 영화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런 일들을 위해서 자기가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거칠게 만들고 있고 자기를 방해하는 세력, 그 사람, 그들의 재산, 그들의 생명, 그들의 더 나은 미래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녹여버리고 없애버리고 자기가 기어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나아가는 그런 극단적인 모습까지 보이기도 합니다. 참 이런 것은 거칠다 못해 처절하죠. 처절하고 아주 잔인한 그런 혹독스러운 모습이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생존 경쟁의 현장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롯도 두 사람이 나아가서 참 부유해지고 풍성해지고 넉넉해졌습니다.
예, 없을 때는 그냥 예쁘게 살았겠죠. 예, 그다지 땅에 문제도 없었고 재산권에 대한 문제도 별로 없고 그만그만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자꾸 재산이 증식되고 늘어나게 되고 에, 이렇게 자기의 바운더리가 점점 확장되고 나다 보니까 거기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창세기 십삼 장에 이 두 사람의 어, 헤어지는 사건은 일종의 첫 번째로는 갈등 문제를 보이기도 해, 하죠. 갈등 문제를 보이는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성경을 깊이 보면 갈등 문제 자체를 다루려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생겨난 갈등을 어떻게 해소하고 있는가, 어떻게 해결해 가고 있는가, 이 말씀을 더 하고 싶은 게 성경의 가르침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과 롯의 이 문제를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결해 가는지 두 가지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되게 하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 사실을 염두에 두고 일을 처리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아브라함이 지금 롯과의 장면을 묘사할 때에 특별히 여러분 어, 이 칠 절 말씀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제가 그 육 절, 칠 절을 한번 예, 봉독을 하겠습니다. 예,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멘. 그 여기에는 아브라함과 롯만 산 것이 아니고 거기에는 가나안 사람도 같이 살았고 브리스 사람도 같이 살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성경에 쓰여진 순서대로 보면은 갈등이 있다. 그런데 우리 둘만 있는 게 아니다. 다른 민족들도 같이 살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우리는 특별히 친족인 것을 다 알고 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겠느냐 하는 제안을 지금 아브라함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이 상황과 형편을 전체적으로 읽는 안목을 가지고 있지요. 롯은 오직 내 재산을 지켜내기 위하여 내가 어떤 땅을 차지해야 하는가, 여기에만 관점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 눈이 협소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시선과 넓은 곳 전체를 아우르고 바라보는 사람과의 시선의 차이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 이 사람들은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고 하나님 믿지 않는 백성들이에요. 그러니 이들이 바라볼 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아브라함과 롯이 치열하게 처절하게 생존 문제, 더 나은 재산권 문제를 놓고 싸웠더라면 그들이 아마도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별 수 없구나, 저, 저 사람들도 결국은 속물이구나 하는 것을 에, 알게 되고 그렇게 에, 비방하고 비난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브라함은 이걸 알았습니다. 긴 이사 이 유목하면서 살아오는 어간에 그는 지속적으로 이방 민족을 대할 때마다 그들은 우리를 대할 때 우리를 대하는 게 아니고 우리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대하고 있구나. 그들은 우리를 욕할 때마다 우리 배후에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욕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그들은, 아브라함은 철저히 알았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 사건이 자칫 불거지고 번져지게 되면 우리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배경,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또 불명예스럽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또 더럽혀지는 이런 일이 생기겠구나라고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문제가 크고 중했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여러 소유와 또 문제를 내려놓더라도, 또 자존심을 내려놓고 이익을 내려놓더라도 또는 손해를 좀 보더라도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일을 더 소중히 여겨야 되겠구나 하는 판단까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넓은 마음을 가지고 평화를 추구하게 되고 화목을 이루는 아름다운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익에만 손해에만 집착하게 되면은 그건요, 배째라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이 비난을 받는다라는 쪽으로 신경을 한 번만 더 쓰게 되면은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결단, 이것이 좀 제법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걸음걸음 속에서는 항상 아름다운 평화, 또 아름다운 은혜, 행복한 웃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덕이 되지 않는 싸움, 말씀드렸듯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뻔히 쳐다보고 있는데 나나 너나 일가요 친척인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땅덩어리 때문에 재산권 때문에 싸우고 분란을 일으키고 불화의 길을 걷게 된다면 참 이거는 부끄러운 일이 된다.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이방인들과 더불어 화평을 맺고 또 화목의 이 약조를 하고 평화를 유지하며 살아왔던 아브라함의 걸음인데 정작 믿지 않는 사람들, 이방인들과는 그렇게 화목의 다리를 놓고 살았는데 정작 자기 가족, 자기 친족과 더불어서는 불목하게 지낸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되고 저 사람이 앞과 뒤가 다르구나 라는 말도 듣게 되어지고 그렇게 부르짖던 사랑의 목소리는 어디로 사라져버렸는가, 그렇게 의구심을 갖게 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돌아올 선택권이 아무리 누가 보더라도 아브라함이 먼저 선택하는 게 옳았지요. 내 여기 할게, 조카니는 저기 해라. 이럴 수도 충분히 있었지만은 에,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하고 양보하는 이 아브라함의 에, 참 아름다운 모습은 얼마나 진짜 평화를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몸에 배이도록 습관화되고 일상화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살면서 자칫 하나님의 사랑, 뭐 이게 뭐 그리 중요하냐, 내 이익이 더 중요하지 라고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을 위하여서 행동하는 바람에 우리는 사랑의 모습도 잃어버리고 모질고 못됐고 거세고 거친 그런 쪽으로 방향을 잡고 살아갈 때가 종종 있지 않았나 하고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은 희생을 동반합니다. 사랑이 사랑되는 것은 희생 없이는 절대로 사랑이 사랑될 수가 없어요. 말로만 뭐 사랑합니다, 뭐 어, 이런 거 머리로 뭐 올리고 하는 거 이건 누구나 다 하지요. 전화기에다 대고 전화도 해도 사랑합니다 고객님 뭐 이러잖아요. 근데 진짜 뭐 사랑하겠어요 그게? 뭘 사랑한단 말이에요? 그거 말뿐인 거죠 다. 물론 말만 해도 사회는 밝아지고 이왕이면 미워합니다 그러는 것보다야 백 번 나으니까 좀 에, 좋을 수는 있겠어요. 물론 분위기가 화목해질 수 있죠. 그러나 그거는 어떤 아무런 주고받는 게 없을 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익의 문제, 손해의 문제가 거기에 딱 걸리게 되어지면 사랑이고 뭐고 어디 있습니까? 당장 이익이 지금 눈앞에 사라질 판인데 그걸 누가 견디고 참아낼 수가 있겠어요? 안 되는 거죠. 그러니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은 항상 희생을 수반한다. 희생이 뒤따라야 진짜 사랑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듯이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참된 평화와 화목을 위하여서 자신을 희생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도 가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이게 우리 교회 사명선언문에 나오는 근거 구절 아니겠습니까? 너무나도 중요하죠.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노력을 기울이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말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진짜 문제가 생겼을 때도 우리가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하는 가운데 평화를 이룩하고 화목을 추구하는 쪽으로 방향을 설정해야 됩니다. 때로는 감정을 내려놓지 못하고, 때로는 말이죠, 자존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때로는 나의 이익과 나의, 또, 또 나의 명예, 어, 이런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고 어떻게 우리가 평화를 이룩하고 화목을 이룩할 수가 있겠습니까? 둘 다가 동시에 이룩할 수 있는 거라면 좋겠지만 모든 것은 상대가 있기 마련이에요. 내가 기쁘면은 저 사람이 이게 가슴이 아파야 돼요. 내가 이익을 얻으면 저 사람은 손해를 봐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럴 때 죽으라고 네가 손해봐라, 나는 이익을 얻겠다 라는데 뭐 화목이 일어나고 또 평화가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주의 말씀이 실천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 말하는 일도 부끄럽지만은 우리 모두가 조금 더 노력을 기울이고 또 아브라함의 아름다운 모습을 본받아서 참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씀에 준거한 믿음의 삶을 살도록 노력을 기울여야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 받는 정도의 사람이 아니면 평화, 화평 이루기는 좀채 어렵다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는 밤낮 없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강력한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증거, 증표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게 뭐라고요? 평화를 일으켜야 되죠. 평화. 평화롭지 않으면서 가는 데마다 사고 문제 일으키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다 하는 거예요. 진짜 예수를 믿으면 평화를 이룩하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렇게 희생적인 삶을 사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더 드리고 싶어요. 내가 참고, 내가 져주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헌신하면 다 좋아합니다. 모두가 우리를 칭찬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못 참고, 내가 이기고, 내가 꼭 이익을 가져오고, 꼭 내가 저 사람을 망신주고, 그리고 꼭 내가 대접을 받기만 해야 된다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 동안에는 어느 누구도 우리를 칭찬하거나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라고 여겨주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아브라함이 선택했던 것처럼 이런 세상만 탓할 것이 아니고 시대 속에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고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삶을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 살아가야 되는 방식이고, 이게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생애이며 천국 시민으로서 합당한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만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함께 노력해 봅시다. 교회에 잘 나오던 어떤 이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여집사님이신데 교회를 잘 나오시다가 언제부턴가 교회를 잘 나오질 않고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느 날 남편 되는 박 집사님에게, 아니 집사님, 이 집사님 요즘 안 보입니다. 왜 교회에 자꾸 빠지고 그러죠? 하고 물었더니, 아이고 몸이 좀 아픕니다 하고 퉁퉁하게 얘기를 하고는 총총걸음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걱정도 되고 해가지고 다음날 심방을 갔어요. 그래가지고 마당에 떡 들어섰는데 웬걸 어, 그 병석에 누워있을 거라고 얘기했던 이 집사님께서 정정하게 집안의 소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집사님 편찮으시다더니 괜찮으세요? 어, 편찮기는 왜요? 아니 박 집사님 편찮으시다고 그러던데요. 아이고 그 인간이 또 거짓말했네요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맨날 며칠 집이 또 들들 볶고 싸우고 막 이렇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 부인 집사님의 마음이 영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요. 목사님, 저 이제 교회 안 갈랍니다. 아니 왜요? 아니 세상에 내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만 하더라도 저 인간하고 같이 사는 게 이렇게 싫은데 죽어서 천국에 가서도 같이 있겠다 그러니 이거 환장을 노릇 아니겠습니까? 저 사람은 교회를 잘 나가고 그러니 천국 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저 사람하고 같이 안 살려고 같은 곳에 가지 않으려면 나는 교회를 안 나가고 지옥을 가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나는 교회 안 나갈랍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참 딱한 이야기고, 감정이 얼마나 돋치면 지옥이라도 불사하겠다는 이런 말을 입으로 내뱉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감정이 상하고 속이 상하니까 그런 거죠. 아내가 이 정도로 상했으니 남편도 어지간히 속을 끓인 사람이 분명하다고 생각도 됩니다. 여러분, 집안을 우리가 좀 더 화목하게 만들고 서로 화해하고 그리고 참 다정다감한 곳으로 만들려면 누군가는 희생해야 돼요. 헌신과 희생이 없는데 가정이 화목할 리가 없고 가정이 깨끗할 리가 없고 가정이 즐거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가는 어간에 이런 화해의 은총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도록 노력을 기울여야만 되겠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한반도도 갈라진 지가 얼마나 오래됐습니까마는 지금 여전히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또 평행선을 달리듯이 도대체 하나 될 수 없는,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대척점에 서가지고 불화하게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게 지금 한반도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이게 가슴이 아프고 답답한 일이겠습니까? 서로 비난하고 뭐 마음에 거슬리면 그냥 어떻게 해버리겠다, 처단해버리겠다, 처리해버리겠다, 아, 이게 참 얼마나 불편한 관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안타까운 일이죠. 어디 나라만 그렇습니까? 우리 일상에도 이런 일은 그대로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운전해 가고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도 운전을 다 하고 있습니다만은 나도 가다가 어떨 때는 끼어들기도 하고 좀 그렇게 하기도 하잖아요. 뭐 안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겠지만은 끼어들기 안 하고 어떻게 운전할 수가 있겠어요. 예, 끼어들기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그럴 때 우리는 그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안전하게 또 유익하게 또 빠른 시간에 이렇게 가기를 바라는데 어느 누군가가 내 차선에 내 앞에 딱 기어 들어오면 아, 기분이 나빠지고 속이 상하고 막 울그락불그락하고 이런 것을 보일 때가 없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 이거는 하, 우리가 정말 이기적이고 얼마나 욕심스러운가를 보여주는 한 단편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꼭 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교회에 열심을 내는 사람들을 두고 뒤에서 여러분 욕한 적은 없었나요 혹시? 그리고 교회 직분을 놓고 우리가 서로 다투고 또 속으로 분쟁하고 그러지는 않았나 생각도 해봅니다. 이런 말 저런 말을 함부로 옮기다가 여러분 사단을 일으키고 더 큰 분란을 조장하고 일으켜가지고 처음 그 문제보다도 그렇게 말을 옮김으로써 더 큰 문제가 일어나게 만든 그런 일들은 여러분 우리의 삶에 또 없습니까? 내 뜻에 맞지 않는다고 내가 좀 손해를 입는다고 해서 화를 내고 뿔을 내고 교회라고 하는 거룩한 신성한 전에 올라와서도 눈을 부라리면서 살아가는 게 하나님 우리, 우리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들의 태도였지는 않는가 우리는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이후로 이런 아름다운 평화, 화목을 추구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양보하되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손상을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이고 참된 사랑을 보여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헌신하며 이런 양보의 삶을 살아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지내고 있는 우리의 가정들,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직장, 일터, 생업 곳곳마다에서 늘 화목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그런 오월과 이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거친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거칠고 무례하며 우리의 감정과 욕심을 따름으로 인하여 저 믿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 적은 얼마나 있었을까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도 부족하지만 저희들이 믿는 사람들이고 직분자들이고 나름은 반듯하게 산다고들 자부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은 주변인들이 볼 때는 자기 희생도 없고 헌신도 없고 온유와 겸손도 없는, 그래서 사랑이 없는 사람들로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을까 하나님 심히 염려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야 하고 십자가를 나타내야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복음의 빛과 향기를 드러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주변인들이 이런 삶의 감동을 받고 교회로 나아오게 하시고 십자가 앞으로 달려오게 하시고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되는 성령의 역사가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없이 평행선을 달리다 못해 점점 더 악화일로로 치달아가는 남북 문제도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익힌 지도자들에 의해서 잘 해결되어 남북의 모든 백성들이 굶주리지 않고 서로 비방하지 않고 다같이 평화를 누리며 행복하게 잘 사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구촌 곳곳에서 들려오는 죽음 앞에서의 비명소리가 지금 온 천지에 가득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이겨보기 위하여 갖가지 하나님 없는 무속신앙 위에 더 굳게 서려는 어리석은 민족과 백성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이런 재앙의 날에 창조주 하나님을 찾으며 구하는 그런 지구촌의 우리 이웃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우리 대구 칠곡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간에 주님과 복음을 위해 헌신한 부족한 부분들이 총회 앞에서 인정을 받아서 총회장님 상을 받게 되는 그런 영광을 우리 교회가 누리게 하여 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일을 인하여 자만하지 말고 더 겸손하게 하시고 멈추지 말고 더 열심을 다하도록 인도해 주셔서 주님 기뻐하시는 복음 사역에 우리 교회가 더 값지게 쓰임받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런 우리 교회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를 더 한층 크게 가지게 하시고 이런 선한 물결에 자신을 맡겨 깨끗한 그릇들로 준비되어 주인 쓰시기에 합당한 의의 병기들로 성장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 각인을 주의 성령께서 찾아가 주셔서 병든 자를 어루만져 주시고 힘겨운 자들의 등을 두드려 주시고 눈물 흘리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참다운 모범을 보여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